오늘 함께 볼 말씀은 아가서 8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가서 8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할게요. 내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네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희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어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같으니라. 많은 물도 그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아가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큰 이야기는 1장에서부터 7장까지 이어지고 7장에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8장, 우리가 보게 되는 마지막 8장 같은 경우에는 책으로 생각하면 부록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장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부록이라고 하는 것은 앞의 내용들을 간략하게 요약해주거나 주제를 한 번 더 강조하고 또 보충하기 위하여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을 이제 부록인데, 아가서 8장도 이러한 부록의 역할을 하는 그런 장이에요. 그런데 특별히 모든 성경이 다 그렇지만 아가서도 고대 문서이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부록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문학적인 형식이나 틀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제 8장이 기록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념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현재 일반적인 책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록이 기록될 때도 작가가 직접 앞에 내용들을 정리하고 요약하고 간추려서 자기가 하고 싶었던 말들을 다시 한번 기록하지만, 이게 아가서 8장 같은 경우에는 오랜 시간 동안 구전으로 내려오던 각 시대 시대의 여러 시들 중에서 아가서의 내용과 비슷하거나 동일한 의미를 담고 있는 시의 조각들을 어느 편집자들에 의해서 수집되고 편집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조각조각 엮여지면서 형성이 되었고, 그렇게 전달되어서 완성이 된 아가서가 우리에게 전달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한 개의 시가 아니라 여러 개의 시의 어떤 부분 부분이 모여서 8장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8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하나의 큰 스토리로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중점을 둬야 할 것은 이 짧은 시들을 꿰고 있는, 엮어주고 있는 그 핵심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목걸이에서 구슬 하나하나가 어떻게 완성이 되었는지, 그러니까 구슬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구슬을 깨워주는 실이 어떤 실인지 이 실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하면서 8장을 읽어야 8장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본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바로 깨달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8장을 꿰고 있는 실이 무엇인지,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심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면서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절 말씀입니다. 1절 말씀 보면은, 내가 나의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이 말씀을 언뜻 보면은 이해가 갈 듯 하면서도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 구절은 이제 여인이 남자에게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은 네가, 그러니까 그 남자가 나의 오라비, 오빠와 같았더라면, 젖을 먹는, 내 어머니의 젖을 먹는 오빠와 같았으면 좋았을 뻔했다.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이상하죠. 뭐 지금 요새 뭐 흔한 남매라고도 해서 남매들끼리는 서로 막 사이가 좋지 않다라는 것을 가지고 어떤 유머의 코드로서 사용되기도 하는데, 그런데 여기서는 내가 사랑하는 그 남자가 나의 오빠와 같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너를 만날 때 입 맞춰도 누가 나를 업신여길 사람이 없고 뭐라고 할 사람이 없으니까 내 사랑하는 남자가 오빠 같았으면 좋겠다. 자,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우리가 그 당시의 문화를 이해하면은 이게 바로 이해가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젊은 남자와 여자가 공공장소에서 애정행각을 벌이는 그 모든 것들은 다 사회적으로 금지되었던 시대였습니다. 만일에 어떤 젊은 여자가 공공장소에서 남자에게 그런 애정 표현을 하게 되면은 그 여자는 몸 파는 여성, 몸을 파는, 성적으로 몸을 파는 여성의 그런 취급을 받는 시대가 바로 그 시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사랑하는 남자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공공적인 장소에서 입을 맞추거나 애정 표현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또 그 당시의 문화 중 하나는 뭐냐면은 가까운 친척이나 남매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형제들 사이에서 서로 인사를 할 때 뭐 볼을 비빈다거나 코를 이렇게 맞춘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인사를 하는 문화가 있었죠. 지금도 뭐 중동이나 다른 나라 중에서는 서로 뺨을 비비거나 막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8장 1절의 의미는 이 모든 문화적인 배경을 생각했을 때 이 여인은 지금 자기의 사랑하는 남자와 애정 표현을 하고 싶은데, 자기의 그 사랑의 마음을 막 표현을 하고 싶은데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게 표현을 하면은 내가 업신여김을 받기 때문에, 몸 파는 여성 취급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만일 당신이 나의 오라버니였다면, 나의 오빠였다면 우리가 입을 맞추고 그렇게 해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었을 텐데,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내 사랑하는 남자가 나의 오라버니였으면 좋았을 뻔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자, 이러한 1절의 말씀 안에 담겨있는 이 여인의 심정은 지금 어떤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언제 어디에서라도 자기의 사랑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곳에든지 내가 나의 사랑하는 남자를 사랑하고 또 그 남자로부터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그 사랑에 대한 깊은 갈망을 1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2절과 3절 말씀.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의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으리라. 자, 2절에서 너를 이끌어 어머니 집에 들이고 해서 이 어머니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 아가서 2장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이것은 어떤 공간적인 의미에서의 어머니의 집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 어머니의 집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은 뭐냐면은 이 한 여인이 결혼하기 전에 어머니로부터 결혼 생활에 대해서, 그러니까 신부 수업을 받는 장소를 의미하는 곳이면서 또 동시에 이 남자와 여자가 결혼한 후에 첫날 밤을 보내는 장소가 바로 이 어머니의 집, 그러니까 사랑의 결실을 맺는 장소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곳에서 여인은 자기 어머니로부터 가르침을 받으면서 한 남자의 신부로서 계속해서 준비가 되어져 왔고, 자, 그 다음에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그리고 바로 3절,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이 모든 표현은 뭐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내게 마시게 하겠고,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으리, 이 모든 표현들은 남자와 여자의 어떤 육체적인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로 결실을 맺고 있는 그 모습에 대해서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이제 4절 말씀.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자, 앞서 2절 후반부터 3절까지는 남자와 여자가 어떤 육체적인 관계를 통해서 이제 하나가 되었어요. 그 하나가 되는 그 아름답고 정말 행복한 그 시간, 그 시간에는 누구에게도 방해받고 싶지 않고 이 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우리를 깨우지 마세요. 우리 그냥 이렇게 행복하게 놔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1절부터 4절 그리고 5절까지의 말씀에서 자기의 사랑하는 연인에 대한 그 애끓는 마음, 애타는 마음, 사랑으로 들고 있고 있는 그 여인에 대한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언제 어디에서든지 자기의 사랑을 막 표현하고 싶고 더 깊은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결혼이라는 어떤 법적 절차를 통해서, 그리고 법적인 절차뿐만 아니라 서로 육체적인 정신적인 관계를 통하여서 사랑하는 나의 님과 완전히 하나가 되길 원하는 그 간절한 여인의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특별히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들이 있어요. 자, 말씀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앞에 1절부터 보면은, 자, 먼저 1절. 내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자, 여기서 같았더라면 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2절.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받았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3절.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안았으리라. 자, 여기서 어떤 공통점이 있는 것 같나요? 지금까지 말씀을 봤을 때 제가 강조해서 읽었던 부분들 있죠. 같았더라면, 받았으리라, 안았으리라. 전부 다 계속해서 가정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가정법. 뭐뭐 했었더라면, 했었을 텐데, 받았을 텐데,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했을 텐데, 했었으면, 했었으면.
자, 이렇게 가정법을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여인이 이야기했던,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 모든 일들, 사랑하는 나의 님과 함께하기를 그 원하는 일들이 지금 이루어진 일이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다. 어떤 일이에요? 이루어진 일이다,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다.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만 그 여인의 마음속에서 아, 이렇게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되기를 정말 너무나도 원하는데, 아, 이런 날이 빨리 속히 왔으면 좋겠는데, 사랑하는 나의 님과 그 사랑의 결실을 맺는 날이 속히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 여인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내가 이렇게 했을 텐데. 정말 애타는 마음으로 자기의 남편 될 그 남자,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간절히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여인의 심정에 대해서 6절과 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6절과 7절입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자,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앞서 6절에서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도장은 말 그대로 도장, 찍는 도장, 인장을 이야기해요. 당시 시대에서 도장, 인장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권위를 상징하고, 또 어디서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의견이 결정되고 이제는 법적인 효력이 생겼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도장은 항상 그 사람의 몸속 가장 깊숙한 곳에, 그리고 항상 가지고 다녔던 물건이 바로 도장이었어요. 즉 여기에서 이 여인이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내 님이 나를 언제나 어디서나 늘 가지고 다니고 늘 함께 동행하고 싶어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하나죠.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여인의 마음속에 있는 그 사랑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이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죽음과도 같이 강하고, 죽음과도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 강력한 죽음, 죽음같이도 강하고 그 사랑 때문에 생기는 이 질투라는 것은 스올, 지옥과 같이 잔인하며 모든 것을 집어삼킬 정도로 잔인하며 그러면서 불같이 일어나다니. 근데 그 불길이 어떤 불과 같다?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모든 것을 다 태우는 여호와의 불과 같이. 이 모든 것이 다 뭘 표현하는 거예요? 여인의 마음속에 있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그리고 나서 7절에서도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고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어떤 사람이 그 온 모두 자기의 온 재산을 다 팔아서 내 사랑과 바꾸려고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게 될 것이다. 그 말은 즉슨 그 어떠한 재산을 다 팔아더라도 내 사랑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 바꿀 수 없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무엇으로도 내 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꺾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불같은 사랑을 하고 있는 그 여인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거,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8장의 조각조각의 이 시들을 꿰고 있는, 이것을 꿰어서 하나의 8장을 만들고 있는 이 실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이 실. 도대체 이러한 여인의 마음을 왜 이렇게 사랑에 불타오르는 여인의 마음에 대해서 8장은 왜 조각조각의 시들을 다 엮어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가? 특별히 우리는 이러한 그 사랑에 불타오르고 있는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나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처럼, 이 여인의 고백처럼 죽음과 또 같은 그 사랑으로, 스올같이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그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다 불태워버릴 정도의 그 불타는 사랑으로, 그 갈급함으로, 그 간절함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가?
자, 오늘 본문 7절에서는 여인은 자기의 사랑은 다른 어떤 가산으로 바꿀 수 없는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의 사랑도 동일하냐는 거예요. 다른 무엇으로 바꿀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가요? 정말 그 사랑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불타오르고 있나요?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20년, 30년, 40년 예수님을 믿고 단 한 번도 그 길에서 어긋난 적이 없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면서도 어떨 때 보면은 너무나도 안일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여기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어떤 뭐 종교적인 행위, 뭐 기도를 얼마나 했네, 봉사를 얼마나 했네, 예배를 몇 번을 드리네, 일주일에 몇 번을 드리네, 헌금을 얼마나 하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이걸 가지고 신앙생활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종교적인 행위일 뿐이지. 여기서 말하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 내가 하루하루 매일매일 시간시간마다 얼마나 예수님을 갈망하면서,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워하면서 정말 그분 한 분만을 갈망하고 그분 한 분만을 나의 사랑, 나의 주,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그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는지 그걸 묻고 있냐는 거죠. 혹시나 지금 우리들의 신앙, 나의 신앙의 상태가 너무나도 익숙한 이 신앙생활 안에서 그냥 적당한 선에서 체면치레 할 정도로 하나님 믿어드리고 있으면서, 아 그래도 나 예수님 믿으니까 천국 가잖아, 나 천국 보장 받았으니까 아 다행이지, 이 정도 하고 그리고 교회에서 이 정도 하고 하면 그래도 잘 하는 거지. 혹시라도 이런 마음 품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는 스스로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 적나라하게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그런 식으로 기다리라고 이야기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오늘 아가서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죠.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천국은 이 땅에서 고생했으니 이제는 그 고생 끝내고 요양차 가는 곳으로 편안해지려고 가는 곳이 천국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는 이 천국이라는 곳은 마치 오늘 본문 2절에서 나왔던 어머니의 집과 같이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과 완전한 연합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곳에서 교육을 받고 지시를 받고 그러면서 나에게 익숙하지 않은 뭐 바느질이면 바느질, 요리면 요리, 무엇이면 무엇 이런 것들을 오직 내 사랑하는 님을 위하여 그런 것들을 익히고 다치면서 때로는 실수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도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신랑 되신 예수님을 위하여서 내가 이것을 꼭 완성하리라 라고 하면서 그 어머니의 집에서 그 교육을 받으면서 그리고 바로 그 장소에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지는 것. 그래서 그 하나됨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 즐거움, 그 감격, 하나됨을 이루는 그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공간으로 쭉 이동해가지고 거기서 룰루랄라 놀면서 평생을 영원토록 놀고 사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천국 가게 되면 내 마음에도 그렇게 변화가 되겠지. 천국 가게 되면 내 마음에도 그렇게 불타는 사랑이 일어나지 않겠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곳에서, 내가 지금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불타는 사랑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오히려 천국이 정말 지겨운 곳이 될 수 있다니까요. 그 영원이라는 시간 동안 뭐 하겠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 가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 그 마음 가지고 간다고 하면 그것만큼 지루한 곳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부터 그 불타는 사랑을 갈급해하면서 간구해야 합니다. 그 갈급함의 결과로서 얻게 되는 그 천국의 기쁨, 우리가 그 기대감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채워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지금 여러분들은 뭘 바라보고 있고 뭘 갈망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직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지금 내 마음속에 가장 뭘 갈망하고 있는지, 나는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가장 큰 좋은 방법은 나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나의 첫 번째 기도 제목, 내가 가장 원하는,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는 그 기도 제목, 그 기도 제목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불타오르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빨리 보기 원합니다. 이 아가서 8장 1절에서 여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차라리 나의 오라버니가, 당신이 차라리 나의 오라버니였으면 좋겠어. 그러면 내가 어디 언제 어디서든지 내 사랑을 표현할 수 있잖아요. 이러한 갈급한 마음이 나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이자 내가 원하는 유일한 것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이것은 그냥 나중에 후에 완성될 일, 언젠가 그런 일이 되겠지, 나도 그런 일이 되겠지라고 그냥 부차적으로 여기면서 또 다른 일에 대해서 나는 하나님, 나는 뭣도 없고 뭣도 없고 뭣도 없네요. 이것도 주셔야 하고 저것도 주셔야 하고 저것도 주셔야겠네요. 지금 우리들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의 상태 어떠한가요? 특별히 이 아가서 말씀을 마무리해 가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아가의 뜻이 노래 중에 노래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노래 중에 노래, 최고의 노래. 이 노래는 누구를 향한 최고의 노래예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최고의 노래. 우리가 이 최고의 노래를 올려드리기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헛된 것들을 다 불태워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방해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여호와의 불 가운 앞에 다 태워버리면서 죽음을 통과한 죽음과 또 같은 그 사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랑이 없으면, 이 사랑에 대한 이 갈급함이 우리 안에 우선순위가 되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는 온갖 불만과 온갖 어떤 막 이루어지지 않는 그 일로 인하여서 매일매일을 불만과 불평으로 채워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그 갈급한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모든 것을 채우고 있다면 이런들 어떠하고 저런들 어떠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데, 주를 향한 나의 갈급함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는데, 이게 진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진짜 신앙인이 추구하며 갈급해야 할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 여태까지 아가서의 말씀을 다음 주까지 해서 아가서가 마쳐지겠지만 아가서 노래 중에 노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봤는데, 정말 우리가 이 최고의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싶은 그 심정으로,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과 같은 그 심정으로 하나님, 나의 마음에 그런 사랑으로 불타오르게 하여 주세요. 내 사랑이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으로 불타오르게 해주세요. 죽음과도 같은 사랑이 내 마음에 있게 하여 주세요. 이러한 기도가 우리들의 가장 최우선의 그리고 유일한 기도, 그 사랑으로 최고 중에 최고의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